네, 강프로입니다. 자, 우리기술 그리고 두산에너빌리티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자, 주식시장은요, 앞으로 좋아질 만한 내용이 있어야 됩니다. 자, 그리고 오늘 장 시작 전에도 그렇고 어저께도 그렇고 체코 관련된 내용이 계속 장 시작 전에 무언가 좀 뿌리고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조금 들어요. 근데 지금 원전 관련주들이 이렇게 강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 건 체코 관련된 부분이 어느 정도까지 포함되어 있지만 미국 시장에서 뉴스케일 파워죠. 그쵸? 에스엠알 이쪽에서의 강세가 나오고 있는 건 원전 말고는 대안이 없기 때문입니다. 딱 두 가지예요. 무탄소 그리고 에너지 부족, 요 두 가지입니다. 전기 부족 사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그리고 탄소 배출을 낮춰가는 데 따라서 전기 부족 사태를 같이 해결하려면 원전 말고는 사실상 대안이 없고, 지금 당장에는 에스엠알 말고는 뭐 대안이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한국 시장에서 두산 에너빌리티 그리고 우리기술, 그리고 또 더하자면 한전기술 그리고 한전산업, 요 정도 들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장 초반에 보면 시장이 안 좋은데도 불구하고 어떻게 됐습니까? 장 초반에는 약세 출발을 했지만 두산 에너빌리티를 기점으로 해서 반등폭이 조금 나왔습니다. 그런데 지금 오후로 가면 갈수록 거의 한 열한 시를 기점으로 해서 매물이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근데 다시 말씀드리지만 앞으로 좋아질 만한 내용이 완벽하게 해소되는 그런 상황이 나오는, 즉 실적이 좋아지는 상황이 나오기 전까지는 중간중간 나오는 등락은 있겠지만 시세가 끝나거나 추세가 이탈되거나 그런 상황은 나오지 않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체코 관련된 내용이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뉴스화되어서 나오고 있어요. 근데 우리가 이쪽 구간에서 봐야 되는 내용은 가격을 얼마에 잡아야 되는지입니다. 그 가격을 얼마에 잡는지 그 부분에 대한 판단이 서고, 그리고 거기에 맞춰서 내가 매매를 진행할 수 있어야지, 그쵸? 앞으로 꾸준한 수익을 내는 거고, 거기 맞춰서 지금 우리기술 그리고 다른 원전 관련주들을 봤을 때 내가 봐야 되는 부분은 어느 타점에 의해서 매수를 잡고 어느 타점까지 내가 보유를 할 건지, 그리고 매도를 언제 걸 건지 그 부분에 대한 내용이지, 당장의 체코 관련된 내용으로 인해서 어떻게 나오든 간에 이쪽에다가 뭔가 좀 집중해서 보거나 그러지 않으셔도 됩니다. 기본적으로 딱 한 가지만 보셨으면 좋겠는 게 미국과 중국이 움직여야 되고 지금 이런 상황이 나오고 있습니다. 왜? 대안이 없으니까. 자, 그러면 어떤 타점을 잡았는지 그 결과부터 볼게요. 결과를 보시면 아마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내용 보시면 그렇습니다. 주식시장은 가격이 먼저 반영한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래서 여기 실제 그 우리 기술을 제가 어떻게 매매했는지 그 내용을 보면 어떻습니까? 올라가는 구간에만 매매를 진행했고, 그리고 떨어지는 걸 확인하고 매도를 했다는 점, 그랬을 때 이십삼 퍼센트 팔 퍼센트 이 정도의 수익 구간을 만들어냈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자, 그리고 실제 지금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금 보유하고 있는데 오늘 같은 경우에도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한전기술, 그쵸? 원전이 강세를 보일 때 장 초반에 한전기술을 매수한 상태입니다. 이렇게 원전 전체적인 포트폴리오를 확장시켜가고 있는데 그 매수하는 타점을 보면 어떻습니까? 철저하게 올라가는 부분을 확인하고 매매를 진행하고 있다는 점에 주목을 하시면 되고, 이렇게 매매하는 이유가 주식시장은 가격이 먼저 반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가격이 올라간다? 그럼 돈이 들어오고 있다는 것이기 때문에 돈을 쫓아서 매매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는 거고, 돈을 쫓으면 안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주식시장은 돈을 쫓아야 됩니다. 돈을 쫓았을 때 어떻게 결과가 나오는지 볼게요. 최근에 반도체 종목군들이 요즘에는 좀 안 좋은데 반도체 종목군들을 보면 어떻습니까? 어, 예를 들어서 여기 디아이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쪽 구간에서 매도를 하고 나서 쭉 빠졌어요. 어떻습니까? 올라가는 구간에만 매매를 했을 때 꾸준하게 수익이 발생되는 그런 상황이 진행되고 있고, 밑에 내려보면 뭐 이십육 퍼센트, 이십이 퍼센트 이런 정도의 수익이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죠. 주식시장은 이렇게 앞으로 좋아질 만한 내용이 있어야 올라가는 겁니다. 원전도 다르지 않다는 거고, 원전 관련돼서 체코 관련된 내용보다 더 중요한 건 미국과 중국이 움직이고 있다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이거 말고는 더 이상 중요한 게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맞춰서 가격이 먼저 반영했기 때문에 제가 여기 우리기술처럼, 그쵸, 올라가는 구간에만 공략을 하고 있었던 거고, 두산 에너빌리티도 지금 보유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 내용에 대한 부분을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자, 소통방에서는 철저하게, 그쵸, 이런 식으로 가격 기준에서 제가 매매를 진행하고 있고요. 예를 들어서 뭐 최근에 강세를 보였었던 태성 같은 종목을 보더라도 어떻습니까? 그쵸? 정확하게 제가 같이 매매할 수 있게 장 시작 전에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 실제 매매를 한 내용을 보면요, 여기, 그쵸? 올라가는 구간에 공략을 했을 때, 그쵸? 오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 구간을 만들어냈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자, 내용 보시면 어떻습니까? 주식시장은 미래 가치를 반영하는 과정에서 가격이 먼저 떴고, 그리고 올라가는 구간에 공략을 했을 때 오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 구간을 만들어냈다는 점, 이 부분이 중요하고 제가 소통방에서 공유를 해드렸죠. 주식시장은 이렇게 철저하게 미래 가치를 반영하는 과정에서 가격이 먼저 반영되기 때문에 올라가는 구간에서 공략을 해야 되고, 내가 매매하는 과정에서 가격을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요, 소통방에 들어오시면 되고, 소통방은 무료로 진행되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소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중요한 건 가격 기준에서 봐야 된다는 겁니다. 주식을요, 하루하루 이렇게 뭐 오늘은 뭐 고가부터 매물이 나왔다 이러면 보유하기가 힘들어집니다. 여기 보시면 오십 퍼센트 이렇게 되어 있죠. 그쵸? 이건 실제 제 매매한 내용을 제가 보여드리는 겁니다. 다른 종목을 보더라도 마찬가지예요. 예를 들어서 에브리봇이나 그런 종목을 보더라도 어떻습니까? 이월 달 결과 사십칠 퍼센트, 며칠 안 걸렸죠. 등락 구간, 장중에 있는 등락 구간을 버티려면 내가 올라가는 타점을 정확하게 잡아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매매한 종목군들 중에 에스티엑스 중공업을 보더라도 삼십육 퍼센트, 십사 퍼센트 이런 정도의 수익이 발생을 하는데 어떤 구간에서 공략을 했는지 보세요. 올라가는 구간에서만 이런 수익이 발생합니다. 그리고 이 내용에 대한 부분을 소통방에서 제가 공유를 하고 있으니까 와서 배우시면 되고요. 무엇보다 이렇게 매매하는 구조적인 내용, 그쵸? 이론적으로 어떻게 봐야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한 내용은 여기 우리 기술의 단기 보유 전략, 그리고 단기 보유 전략을 활용한 실시간 타점을 제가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우리기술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단기 보유 전략과 실시간 타점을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식으로 매매 진행이 돼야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이야기를 드린 거고, 가장 중요한 내용은요, 주식시장은 철저하게 가격이 먼저 반영하기 때문에 올라가는 구간에 맞춰서 내가 매매를 진행해야 된다. 이 부분 반드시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가격 기준에서는 철저하게 내가 앞서서 판단을 해야 된다. 어떤 재료가 있더라도 가격이 먼저 반영하기 때문에 가격에 맞춰서 매매를 했을 때 꾸준한 수익이 발생한다는 점, 그 부분에 집중을 하시면 됩니다. 자, 가장 중요한 점 가격이라 그랬죠. 그 가격에 대한 부분을 어떤 식으로 판단하고 어떤 식으로 평가를 할지, 그리고 분류를 어떤 식으로 잡아야 될지를 제가 가장 쉽게 표현해서 이해를 시켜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이십사 년도가 돼도 여전히 시장은 녹록지 못합니다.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수익이 나는 종목들의 구조는 변하지 않습니다. 즉 대시세 종목에 대한 구조는 변하지 않는다는 거고, 실제 제가 소통방에서 지속적으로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내용도 대시세 종목이나 시장 주도주를 공략하는 건 철저하게 가격 분석을 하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가격 분석 이후에는 이슈에 대한 파악, 그리고 이슈를 파악하고 나서는 다시 내가 얼마에 매수할지 그 타점에 대한 부분을 지속적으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어, 생각해 보세요. 시장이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어려운 상황에서의 어떤 종목들이 강했냐 보면 반도체와 그리고 바이오입니다. 자, 실제 여기 보면요. 어, 에이치엘비에 제가 실제 매매한 내용을 어, 띄워놓고 보여드리고 있는데 일월 이십이일부터 매매를 시작해서 사 일 동안 삼십일 퍼센트의 수익 마감이 됐고요. 그리고 여전히 신고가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어보브 반도체, 이름을 보시다시피 반도체 종목이죠. 그리고 에이아이 반도체는 지속적으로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종목도 신고가를 먼저 달성한 이후에 제가 이십일 퍼센트의, 어, 단기간에 이십일 퍼센트의 큰 수익을 내고 마감이 됐습니다. 다시 재공략을 준비하고 있고, 이런 부분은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해드립니다. 자, 그리고 코세스. 자, 코세스 같은 종목도 당연히 그쵸, 신고가 종목이고요. 그리고 반도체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영업일 기준에서 이틀 동안 대략 한 십오 퍼센트의 수익 마감이 됐습니다. 어, 내용을 한번 보시면 어떻습니까? 에이치엘비를 포함해서 뭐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뭐 십오 퍼센트 이런 식의 수익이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는데, 이 세 종목 모두 다 신고가 종목이고 일월 달에 시장이 약세를 보이고 있는 구간에서도 강했었던 그런 종목입니다. 특징점이 하나 있는데 그 이슈에 앞서서 가격이 먼저 반영했다는 거죠. 그렇게 제가 가격을 먼저 보고 이슈에 대해서 파악하는 이유는 결과적으로는 큰 시세를 먹기 위한 사전 준비 작업입니다. 실제로 큰 시세를 먹기 위해서 사전 준비 작업을 했을 때 여기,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 백이십칠 퍼센트, 그리고 아이에스씨 구십팔 퍼센트, 그리고 한미반도체 구십칠 퍼센트의 큰 수익을 내는 상황을 만들 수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소통방에서 진행됐는지, 그쵸? 그 상황을 제가 이야기를 드린 건데 이런 상황도요, 당연히 신고가를 공략했을 때 가능한 겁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쵸? 정부 주도의 어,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 방안이 이월 달에 발표를 하고요. 그리고 이월 달에 발표된 내용을 토대로 주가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미 움직인 내용이 있죠. 실제 이 내용은 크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실제 움직인 내용을 보면, 자, 기아차입니다. 실제로 십이월 달에 신고가를 만들어 놓고 정부에서 입김을 불어 넣으니까 순식간에 기아차를 포함해서 현대차 같은 거대 기업들의 주가가 이 주도 채 되지 않아서 사십 퍼센트 정도의 큰 시세를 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떤 종목을 봐야 될까요? 이슈를 파악해야 되는 것도 맞지만 철저하게 가격에 맞춰서 매매를 해야 되는 게 당연히 중요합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정책 방향이 있겠죠. 그 방향에 맞춰서 우리가 종목을 찾을 필요가 있다. 자, 그러면 답이 나왔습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방향에 맞춰서 제이의 기아차를 찾는 게 지금은 중요하다. 근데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게 가자. 그랬을 때 앞서서 제가 보여드렸었던 내용인 여기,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 백이십칠 퍼센트, 그리고 아이에스씨 구십팔 퍼센트, 그리고 한미반도체 구십칠 퍼센트와 같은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물론 시간에 대한 부분은 최소 이 주의 시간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최장 삼 개월 안에 끝내야 됩니다. 자, 기아차의 시세를 보셨던 것과 같이 이월 달에 정부 정책의 방향이 결정되고요. 바로 삼월 달이면 시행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거기에 맞춰서 당연히 종목을 찾아야 되고 제가 제이의 기아차를 찾아놨습니다. 제가 아까 전에 소통방에서 이야기를 드렸었던 내용 다 공개를 해드렸는데 그 내용처럼 종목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상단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대시세, 자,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는 종목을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원하는 건 채널 성장이 목적입니다. 자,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모든 분들이 정부 정책에 맞는 방향으로 매매를 이어가서 큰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